이천이십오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어느덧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들은 막바지 공부에 한창인데요. 수험생들이 알아둬야 할 다양한 주의사항을 정리했습니다. 김상엽 기자입니다.
진주 혁신도시의 한 고등학교 삼 학년 교실. 수능을 일주일 앞두고 막바지 공부에 한창인 모습입니다. 긴장감 가득한 분위기 속에서 선생님은 학생들을 위한 격려의 말을 건네봅니다.
차분히 이제 나아가다 보면 밝게 빛나는 그날이 여러분들을 기다릴 겁니다.
일주일만 더, 조금만 더. 지금까지의 노력을 좋은 결과로 보답받기 위해 박차를 가해봅니다.
이제 수능 일주일 남았는데 남은 기간 모두 열심히 해서 다들 원하는 결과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삼 학년 화이팅!
남은 기간 무엇보다 중요한 건 체력 관리. 무리하기보단 평소의 생활을 유지하고 또 새로운 문제집을 풀기보다 기존 문제의 복습을 통한 자신감 쌓기가 강조되는 시기입니다.
어, 낯선 문제에 멘탈을 흔들릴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은. 그러니 풀었던 문제들을 복습해가면서 천천히 자신감을 쌓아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너무 무리하지 말고 평소 리듬대로 공부를 하면서 체력 관리하도록.
수능 당일 실수가 발생하지 않도록 수험생들에겐 각별한 주의가 당부됩니다. 먼저 수험표와 사진이 부착된 신분증은 필수로 챙겨야 합니다. 휴대폰과 스마트워치 등 모든 전자기기는 반입이 금지되며 소지 시 퇴실 조치됩니다. 한국사 과목을 미응시하면 수능 성적 전체가 미발급된다는 점도 숙지해야 합니다. 또 사 교시 탐구 영역 시간에는 한 가지 문제지와 답안지만 꺼내져 있어야 하며 다른 문제지는 책상에 올려만 둬도 부정행위로 간주됩니다. 올해 서부 경남에서는 진주 열 곳을 비롯해 총 열아홉 곳의 시험장이 운영되고 총 오천사백육십삼 명이 수능에 응시할 예정입니다. 수험생들은 시험 전날인 십삼 일 예비 소집에 반드시 참석해 수험표 수령과 함께 유의사항 등도 확인해야겠습니다. 에스씨에스 김상엽입니다.